이거 왜 우린 안 보여?
보여요.
아, 보이는 거야?
네, 돌아가 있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하면 너랑 나랑 위에서 보는 거야?
그쵸.
세상 좋아졌네. 드론처럼, 그지?
그쵸.
자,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오늘은 까까라한테 내가 아직 그 매장을 안 보여줬거든요. 여기 자전거 타는 사람들 되게 좀 유명합니다. 왜냐면 여기가 자전거의 도산대로라고. 도산대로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슈퍼카죠.
거기 뭔가 비싼 차들 다 있죠? 여기도 그런 곳입니다. 내가 까까라 리액션을 좀 봤으면 좋겠어서 바로 안 들여보내고 좀 이따 들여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김포의 자전거 연구소입니다. 매장이 엄청 넓어, 여기가.
예. 저도 인스타로만 접해봐가지고.
그치? 우리 까까라가 또 자전거 찐 자덕 아니겠습니까? 여기 있으세요. 내가 들어오라고 하면 그때 들어오세요.
예.
내가 사장님이랑 인사부터 하고 있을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우리 PD한테 매장을 리액션을 보려고 들어왔을 때. 까라야, 일로 와, 이쪽 일로.
네.
<laughs> 눈 감고 고개 숙이고 들어와서 하나 둘 셋 하면 안대를 풀어주세요 하면서 네가 고개를 들라고. 하나 둘 셋 봐주세요.
와.
<laughs>
와. 저게 여기 있네?
저기 쫙 봐주세요. 휠부터 자전거부터.
와, 아, 소름 돋아 또.
야, 이거 봐. 뭐가 이렇게 이쁘냐 얜?
올해는 물건이 많이 없어요.
와.
그러니까 저번에 더 많았잖아요.
네, 많이 뺐어요. 신형이 너무 많이 나올 거라.
와.
아, 앞으로 나올 것들이.
네, 그래서 지금 못 사와요.
아,
저게 있어요, 저게.
뭐 어느 거?
콜라보.
아, 저 노란색?
예.
야, 저거 왜 이렇게 이뻐?
저 한정판이에요. 2,300만 원이었나?
1,700만.
2,700이요? 왜 이렇게 비싸졌어?
네가 왜 400을 깎어? 네가 왜 400을 깎어? 싸가지 없게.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죽고 싶어?
300이 전년도 한정판.
이게요? 2000 얼마?
4RS네, 4RS.
이거 포가차 써있어. 이게 포가차 휠이래요. 그리고 자전거가 노란색으로 되니까 이게 일단 입이 딱 벌어졌지.
야,
이런 샵 있어 없어?
없죠.
없지.
없어요. 이건 없어요.
없지.
예.
근데 지금 우리가 보여준 게 여기 이제 쇼룸이고, 저쪽에 자전거 또 고치고 하는 저 메카닉 룸이 하나 더 있고, 그 옆에는 브롬톤 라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와. 제대로 찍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알았어.
<laughs>
뭐뭐가 있는지 한번 찍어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메리다, 캐논데일, 보라도 있고, 프리스톤도 있고, 팩터.
자, 팩터. 일단
일단 밖에 배치돼 있다? 비싼 거. 눈에 띄어야 되니까.
자, 여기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조용히 해라, 자전거 얘기하는데, 응? 오토바이보다 비싼 거다 여기 다.
그쵸? <laughs> 저기 지나가는 차들보다 비쌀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매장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뭐 메이커, 한 메이커의 자전거만 다 있잖아요.
그쵸?
보통 다른 사람이 한, 그리고 그 유통사끼리의 뭐 경쟁인지 뭔지 몰라도 근데 여기는 뭐 그 선이 없어. 자, 일단 여기 메리다가 있고요. 대만의 아주 효자 자전거죠. 뒤에 보면 또 자이언트도 있어요. 저기 자이언트도 있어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보통 요게 두 개가 잘 붙여서 팔거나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생뚱맞게. 그쵸.
아무튼 여기 메리다도 시리즈별로 이렇게 딱 있고, 쟤는 뭐야? 구동계가?
듀라예요.
응, 듀라, 듀라, 듀라 이렇게 돼 있네.
컬러 이쁘네.
나 옛날에 메리다도 참 이쁘다 생각했어. 특히 그 주황색 그.
메리다 이쁘죠. 그것도 요 팀 같은 팀이었을걸요?
아, 지금 요것도, 아, 맞네.
바레인?
근데 색이 이거 변했구나.
네. 맥라렌 바레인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주황색이야.
제일 빠르겠네?
그쵸. <laughs> 이번에 F1도 바레인 또 맥라렌이.
맞잖아. 오, 제일 빠르잖아. 이제 그런 거 보면 좀 있어. 하고 싶어.
그쵸.
어?
타오르죠.
아, 우리 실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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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기 또 실장님이신데, 실장님 없으면은 훔치려고 했거든요.
네. 훔칠까봐 오신 거예요.
훔칠까 봐 오셨구나.
걱정돼가지고.
좀만 한 10분만 있다.
카메라가 있는데.
저희가 여기가 카메라가 사각지대가 없어요.
없죠.
그러네.
네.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우리 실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전거연구소에서 실장하고 있는 전병관이라고 하고요.
네, 전 실장님. 이 샵이 없잖아, 이런 데는.
사실 이렇게 미국 브랜드에서 특정 브랜드 몇 개 빼고 가보실 수 있는 데는 저희 매장이 거의
네. 여기는 국경 없는 사회예요.
편견이 없어요.
네, 국경 없는 사회입니다. 얘 팩터 너무 이쁩니다. 얘 이거 뭡니까, 얘는?
작년에 에디션 컬러로 나왔던 이제 팩터는 워낙에 컬러가 에디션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예, 좀 젊은 컬러들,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난 좀 독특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00만 원 딱 초반대 정도?
젊어, 좀 색깔도. 얘 얼마입니까? 오, 그래요?
예, 이렇게 좀 테그라로 구성을 해놔서
싸네. <laughs>
뭐 울테면 어떻고, 뭐면 어때?
기함 입문하시는 분들, 내가 좀 기함 등급의 프레임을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것만 듀라로 가면 사실 기함 세팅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것만 바꾸면 기함 프레임이잖아요. 기함이잖아요. 기함 세팅이 되는 거잖아요. 뭐, 또 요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BMC. 나 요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뭐야? 내가 타던 BMC랑 완전 달라.
네, 사람들 많이들 찾으시는 모델이에요.
그래도 딱딱해 보이네.
자전거. <laughs> 원래 BMC가 좀 딱딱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형께 endurance 모델이잖아요. 네.
endurance인데도 딱딱했지만 좀 편했었고.
딱딱해요.
이거 페스카, 요거가 이것도 수작업으로 만든 자전거 아닙니까?
그래서 프레임을 보셔야 이 느낌을 또 살 수가 있거든요.
아 하고 입이 벌어져요?
요거는 이제 페스카에서 나오는 원이라고 하는 프레임 제품인데, 요런 무늬들이 있잖아요. 카본 원사들의 무늬들이 이게 일반적으로 만들면은 안 살아요. 근데 얘네들은 일부러 그것까지 다 무늬를 만들어가지고 넣는 핸드메이드라.
명품. 샤넬 같아. 샤넬 클래식 보면 이렇게 검은색에 금장으로 돼갖고 돼 있는 게 제일 비싸잖아.
그쵸.
그 느낌이네. 어우, 야, 이거는 뭐 주머니 안 들어가서 못 가져가겠다. 죄송합니다. 야, 요거 나 이뻐요. 자이언트.
너무 멋있다.
너무 이뻐요. 나 이게 예전에 자이언트가 디자인 좀 터진다 뭐 그런 얘기 좀 듣고 그랬었잖아요. 남자는 걸 하도 만들어갖고 자기네 거에 신경을 못 쓴다 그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나 얘는 이뻐.
자이언트가 선이 안으로 다 들어가면서 되게 이뻐졌어요.
네, internal 다 들어가서.
PCR 말고 지금 저거랑 똑같은 데칼에 프로펠 완성차로 손님분 타시는 게
손님은 어디 갔어요?
말할 수 없는 사정이 있으신 유부남 분들이 많아요. 저희는
비밀 보장이 어디까지 됩니까?
자전거 일단 <laughs>
<laughs> 자전거 보관을 해주네.
스위스네, 스위스야.
여기 정말 스위스.
스위스네요, 스위스.
여기는 싸움이 없습니다. 모든 것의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신체적인 안전, 마음의 안전, 안전이 최고다.
가정의 안전.
안전, 그러니까 그 안전을 다 챙기기 위해서. 근데 너무 이쁘지? 봐봐, 이렇게 돼 있어.
약간 울트라맨 약간 그런 그 시대의 감성.
<laughs>
이거 솔직히 이쁘잖아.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 너무 잘 사셨다, 이분은. 이런 말 할 수 없나요? 공개합니다.
아, 예.
공개 처형.
이름 절대 안 돼요.
<laughs>
네, 저희 재관둥이 좋은 댓글 한 10개 보내주세요. 그러면 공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하는 거 쉬워요. 너무 잘 만드셨다. 너무 조립 잘하셨고
그러니까요.
네.
너무 센스 있다 이분. 휠은 뭐예요?
휠은 이제 바이크 비트라고 독일 브랜드인데 그 보잉 항공사에 들어가는 카본 납품하는 업체에서 생산을 하는 제품.
네. 네. 오. 아, 그래요. 아우, 새끈하다. 야, 얘는 이것도 잠깐 꺼내봐도 됩니까?
아, 예.
이분도 그 감각이 있으신 분이야.
제대로네.
봐봐.
제대로 하셨네.
제대로 하셨어. 요거 봐봐. 요거 프레임부터 해갖고 안장 색깔, 바 테이프부터 해갖고 요거 또 맞췄네.
클래식한 느낌을 최대한 살리고 싶어.
아, 루이비통 냄새 난다.
그러니까. 그래, 루이비통 냄새 나네.
루이비통.
이 스포크가 되게 특이한 제품인데, 스포크가 일반적인 이제 스틸이라든지 아니면 카본이라든지 이런 소재가 아니라 얘는 원래 실이에요.
네. 오, 그러네요. 네. 실이요?
오.
장력을 걸어서 지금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지 원래는 되게 흐물흐물한 실이에요, 스포크 자체가.
오.
아, 그럼 승차감이 엄청 좋겠네.
아, 되게 생각보다 승차감이
네.
오.
반응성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이거 이렇게 완차하면 요거 얼마 정도 돼요?
가정의 평화를 지켜드려야 되는데.
공개합니다. 재관둥이 좋은 댓글 한 10개 보내주세요. 근데 뭐 쟁이들 보면 알잖아요. 이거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와, 이쁘다. 와, 요거 센스 있다. 그지? 루이비통 냄새가 싹 흐르면서 아이씨, 멋있다.
그러니까요. 루이비통 냄새.
너무 멋있다. 또 오래간만에 자전거 보면서 멋있다는 생각이 쫙 드는 그런 샵입니다. 여기도 또 있구나.
이거는 오랑줄이라고 프레임 여기 보시면은 서벨로 글자에 얼룩무늬가 이렇게 있잖아요.
뭐가요? 프레임이? 네.
이게 사실 그림이에요. 오랑주리 미술관에 모네 그림이 걸려 있거든요.
네.
그 수련 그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건 한정판이에요.
한정판이에요.
와.
이 프레임이 그럼 꽤 값이 나가겠네.
그쵸?
그죠? 이 휠도 이 색깔 간지나게 딱 맞췄겠네요. 칼스도 바꿨고, 그죠?
그래도 요 컬러
네.
빅플리도 있고
빅플리도 지금 컬러 맞춰가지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파란 색깔로
또 마찬가지로.
여기 바 테이프도 뒤에 여기도 이 색깔로 맞췄고.
일체형 핸들바 스타일로 나온 시대에서 지금 다 꾸며진 게 너무 최고예요.
어때? 너가 보니까. 그래?
제가 인정할게요.
인정하지?
예.
강남에 도산대로 있으면 김포에 자전거 연구소 있는 거 맞지?
예, 맞습니다. 자전거 꾸미려면 이 정도 꾸며야지.
그치. 이게 이제 꾸몄다고 하는 거잖아. 저거 뭡니까, 저거? 저 얼룩말? 이게 또 여기 또 끝판왕이에요?
네, 이게 이거는 가격을 이야기 드리기가 참 힘든데.
왜요? 안 팔 거예요?
아니요, 요거는 이미 팔린 제품이에요.
안 팔, 팔린 작품이에요?
얘가 이제 휠만 좀 더 높은 걸로 바꾸면은 잘하면 이제 5장까지도 갈 수 있는.
잠깐만, 내가 잘못 들었어. 몇 장?
다시
네.
천 얼마요?
그쵸. 여기에서 휠만 이제 라웨 같은 거 진짜 에디션으로 나오는 애들 오베마이어 골드 에디션 이런 거 들어가면 이제 휠만 가격이 1000이 넘어가니까.
예. 여기서 근데 밖을 돌아다닐 수 있는 자전거는 없는 것 같아. <laughs> 너무나 이거라서. 그러니까 슈퍼카들도 그런 거 있잖아. 1년에 한 번 몇백 킬로 안 타고.
한 번 타는 거.
이렇게, 이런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야, 이게 프레임이 또 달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아, 요거 프레임 아까 그 보셨던 스펙트레 있잖아요.
네, 아까 봤던 거. 네.
거기에 이제 에디션 컬러로 나오는 애들인데, 요 브랜드는 그 에디션으로 만든 프레임들은 두 번 다시 안 내요.
네.
이게 마지막이고 처음이자 끝이네요. 오, 여기 깜파로도 돌렸네.
그러니까요.
깜파로.
그게 비싸거든요.
깜파로. 그러면 지금 아까 요거 이게 얼마나 그랬죠? 아까?
2700?
2700? 얘가 진짜 짱이에요?
두 배네.
영역이 달라요.
아, 그럼 그거 하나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지금 퍼포먼스에서는 당연히 전 세계에서 제일 자전거 잘 타는 포가차가 이거를 타고 있으니 퍼포먼스도 이미 인증된 거는 이런 조합이 제일 인증이 돼 있죠 지금.
네. 그러니까 잘 타는 애가, 네. 네. 그죠, 그죠. 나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 노란색도?
콜라보 역시.
아, 얘도 콜라보 타거든요.
아,
얘는 연두색 저 완두콩 에디션이라고. <laughs> 네, 그걸 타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한번, 그냥 여기 한번 구경해도 오세요. 오면 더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 지금 내 자전거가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여러분, 암만 비싼 자전거도 자전거가 바뀐 두 개예요가 항상 네이버에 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이 선수할 거 아니다면 그리고 탑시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 범주에 있는 것보다 조금 좀 다른 분들이 또 자전거를 아끼시는 건데, 우리와 또 다르게 또 아끼시는 그런 위에 계신 분들이 또 좋아하는 자전거들이 굉장히 많다. 요즘 이 휠 좀 보입니다. 요거 프린스턴 카본웍스 맞죠? 요거 못 본 것 같은 것 같은데.
휠은 같은 휠이에요.
네.
이건 화이트 에디션이라고 색상이 이렇게 입혀져서 나오는 거고 기본 컬러들로 나오는 거예요.
네.
색상이 다양해서 조합 맞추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요즘 뭐가 잘 나가나요?
프린스턴도 잘 나가기는 하는데 캄파놀로 휠이라든지
여기 있네, 깜파. 하고 여기는 라웨.
얘는 마일렌슈타인.
전 몰라요, 이거를. 이거 다 들어봐도 돼요?
네?
이게 겉에만 뚱뚱해. 풍선 같은 거 들어봐봐요.
야, 대박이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요, 좀 이제 메인 샵으로 들어가서 마음을 좀 달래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자, 바로 저쪽으로.
차분해지러 갑시다.
차분해지러 갑시다. 조금 흥분했었네. 원래 여기에 브롬톤이 이렇게 딱 깔려 있었잖아요.
그쵸.
지금 이상한 게 여기 들어와 있어요. 이게 뭡니까, 그러면?
이제 셀레 이탈리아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ID 매치라고 하는 기계예요.
네. 네.
이제 AI 시대 아닙니까?
그렇죠.
빅데이터 기반으로 자동으로 피팅을 해주는
네. 네. 자동으로 피팅을 해준다고요?
대박.
이제 더 이상 사람이 피팅을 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이거 여기서 자전거 사면 해주는 겁니까?
아, 예, 저희가 자전거 이제 조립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한번 돌려드리고 이제 자전거 사이즈라든지 핸들바랑 안장 높이 이런 거 클립까지 맞춰드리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네. 얘가 얼마예요?
요거는 이제 기계가 4,800
장난 아니다. 그래갖고 얘기 좀 해주세요.
하시게 되면은 앞에 있는 이 카메라 있잖아요.
네. 엑스박스인데요? 네.
얘들 말로는 이 3D 카메라가 성능이 제일 좋대요.
맞아, 이거 쓰는 거 진짜 많아요.
아, 그래?
활용을 엄청 많이 해요.
카메라로 저쪽에 보시면 발판 보이시죠?
네.
신체 사이즈를 이 카메라가 다 측정을 해줘요.
이렇게 있으면은, 그렇게 해갖고 이걸 하고 난 다음에,
타시고 있던 자전거가 있잖아요.
네.
그 자전거 치수를 재서 이 기계에다가 값을 넣으면은 그 자전거 사이즈로 그대로 복사가 돼요. 저 기계가 자동으로 움직여서.
호호.
그럼 그 위에서 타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각도에 맞춰서 이거를 저 기계가 타는 와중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면서 조정을 해줘요.
그걸 거기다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립니까?
그래서 유지를 하시고 타시는 분들이다 하시는 경우에는 한 15분이면 끝나시고,
네.
아, 진짜 빨리 끝난다.
오. 네.
정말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1시간 가까이 저 위에서 타신 분도 있어요.
계속 기계가 맞추는 거예요, 여기가.
네, 기계가 그 사이 동안 계속 맞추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정말 초보.
근데 처음일수록 피팅이 중요하잖아요.
처음일수록 피팅이 중요해요.
진짜 이게 거기도 딱 익숙해져야지, 엄한 자세로 익숙해지면은, 그럼 만약에 이것만 와서 피팅을 하는 경우는 얼마 정도 받습니까?
골병 나죠.
저희가 가격은 18만 원 정도 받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해요. 그 피팅 비용에서 사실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한 18만 원 정도면 된다? 아, 알겠습니다.
싼 편이.
그러네요.
이게 사실 사람의 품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야,
근데 기계품이 너무 들어갔잖아요.
저 기계값을 뽑은 것 같아요, 작년 동안.
4,800이 들어가 있는데. 아, 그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 시장님이랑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떻냐, 너는? 와보니까.
최고예요. 박물관 같아.
그치?
그리고 이게 자전거 트렌드가 한번 올라운드가 모든 프레임의 트렌드를 제패하고 나서 꾸밀 수 있다는 게 존재한다는 게 처음 느꼈어요.
처음에 자전거 연구소 뭐 김포에 있다 그러니까 질질 빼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닥쳐라, 일단 와서 봐라. 여기가 도산대로다. 최고급의 자전거들이 다 나열이 돼 있는 곳이다. 여기 뭐 어필 좀 해주세요. 뭐라고?
저희가 자전거 구매하시면 정비가 무상이에요. 저희 쪽에서 구매하신 제품만 저희가 정비를 하고 있어요.
예.
아,
저희 구매하신 분들은 다 이제 무상으로 평생 동안 네, 정비가 되니까요.
평생 동안. 오.
대박이다. 그게 대박이다.
그게 제일 사실 메리트가 크신 거죠.
자전거는 그러니까 구입을 할 때 온라인이 쌉니까? 오프라인이 쌉니까?
오프라인 싸죠.
오프라인이 싸죠? 그 얘기 하려고 했습니다. 저도. 알겠습니다. 여기 오면은 옷은 없네요.
아, 옷은 일산점에 가시면 되는데 일산점에서 저희가 수아레즈를 취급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만 홍보하세요. 제발.
아, 거기 일산점에 되게 잘생긴 친구가
거기 안 갔잖아요.
잘생긴 건 관심이 없어.
자덕은 필요 없.
<laughs> 잘생긴 건 관심 없어요.
아,
이거 몰라요? 이쁜 직원이 있으면 또 글로 가면 몰라도. 아무튼 알겠습니다. 김포 장기동에 여기 위치하고 있는 자전거 연구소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뭐 한번 오셔갖고 이런 자전거가 있다 한번 보시는 것도 이거 모르겠다. 이게 추천하는 게 맞아요. 와서 한번 봐라. 그러면 이게 눈이 여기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보통 그러고 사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비밀이 보장된다.
아, 맞네요.
아. <laughs>
예.
스위스뱅크예요. 그냥 스위스야 여기가.
스위스은행이네. 여기는 분쟁을 원하지 않는 곳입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관둥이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